집 짓기가 쉽진 않구나. 아, 여기다 못 짓는 게 제일 짜증난다. 근데 여기는 어차피 이렇게 지어버리자. 일단 문은 부시고. 어, 됐다. 이게 약간 버그네. 이번엔 이렇게라도 해놓으면 되지 뭐. 밖에서 봤을 때 이 여기다 이렇게 포탑 몇 개 위에다 딱 건설해주고 딱이네. 아주 딱이야. 이 지붕은 조건이 뭐지? 아, 그냥 이렇게 되는구나. 이것만 뭐 걸리는 데만 있으면 다 지을 수 있네요. 지붕은. 그렇구만. <clears throat> 2층 이런 건 이런 걸로 만들어야 되나? 딱딱 붙어버리는구나 이렇게. 어쩔 수 없지. 뭐야, 담장이 있었어? 아, 이거는 그냥 딱 울타리밖에 안 되네. 어? 뭐야, 밖에 외벽 쉴드가 있었네요. 이런 쉴드가? 아니, 나 이게 없는 줄 알았는데 담장이 있었어. 우와, 좋다. 아, 이게 있으면 내 이거 괜히 지었다. 아, 미안한데 너넨 다 없어져야겠다. 담장이 있었어. 역시.
그래. 이게 딱 입구지, 입구. 여기는 내 영역. 딱 이렇게. 잠깐. 이건 엄청 튼튼하다, 담장이. 이거는 와. 재료도 그만큼 많이 들어가. 좀 싼 걸로 지어야지. 이렇게 연결이 안 되네. 또 기역자가 있으니까. 아, 이제 로테이션 되게 불편하다 이거. 플랭이 여긴 안 되네. 이렇게라도 지어야겠다. 어? 됐어, 딱이야. 여기도 막아버려야 되는데. 좋았어. 이거 분해하고 <clears throat> 이거 집 짓는 것만 해도 몇 시간 그냥 지나가겠다. 이렇게 짓다 보면 종류별로 써야지. 딱 이각인가? 오, 경험치. 오, 바깥에서 보면 오, 뭔가 좀 있어 보인다. 이렇게만 해도 좀 있어 보인다. 좋아. 구조물, 방어, 경계 초소가 있네. 오, 오, 아, 이게 다 있네. 돼 있네. 좋다.
참, 이건 위에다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위에다 만들지 이걸? 위로 어떻게 올리나? 뭐야, 누가 날 밀고 있어. 이렇게 만들어서 봐봐, 여기 딱 다 보이고, 야, 포탑. 여기다 포탑 하나 지어놓으면 되잖아. 잠깐, 필요 등급이 있네. 총기광. 와, 필요 등급이 있네. 탐조등. 와, 탐조등 이런 것도 있어? 이걸 어떻게 올리지? 올려놔야 되는데. 지금 내가 지을 수 있는 건 지금 이거밖에 없다. 밖에다가. 좋았어. 졸라 간지네. 탐조등. 근데 이게 저녁에 누가 뭐 쳐들어오긴 해요. 근데 이게 왜 있는 거지 근데? 갑자기 궁금하네. 아까 여기 위치 있었는데? 이게 뭐 막 저녁에 막 애들이 들어오나? 함정도 있어. 신기하다. 상점도 있고. 우와. 우와. 아, 이렇게 해서 물건도 수집할 수가 있네. 마을 인구가 높아지면 막 내가 수입을 얻을 수도 있고. 야, 씨. 진짜 많다 이것저것. 나 이번에 이 안에를 좀 꾸며야겠다. 금속. 나 뭐 안에다 뭐 조립식 가옥 <clears throat> 여기부터 만들까?
어떻게 생겨 먹은 거야 도대체? 뭐 이런 거 하나 설치해 놓으면 뭐 안에 뭐가 잘 만들었네. 여기 내 마을을 만들어야지. 자, 일단 자원을 좀 먼저. 되게 많아가지고 뭐가 생각보다 뭐가 많아. 침구류 이쁜 거 놔야지. 이쁜 거. 대충대충 놓자. 침대 하나 더 만들어야 되네. 됐어. 그리고 아까 내가 없애버린 것들이 조금 있어갖고 뭐였지? 배수 펌프인가? 맞아, 물 펌프 내가 이걸 몇 개 없애버려갖고. 이건 집 앞에 하나씩 놔주면 되나? 아, 됐어. 어디다 놔야 되지? 여기?
야, 하나 몰아놔야겠다. 아, 됐다. 두 개만 만들면 된다. 좋았어. 음식 제공. <clears throat> 저 박배우는 뭐지? 원래 저런 사람들한텐 무관심이 답인데 다행이다. 음식을 제공해야 되는데 이거 또 어디서 사와야 되겠다. 옥수수, 뭐 razor grain. 아, 이게 음식이구나. 아, 아까 많이 있었는데. Mutfruit. 아, 이때 괜히 다 먹었어 내가 이걸. 아, 괜히 먹었어. 이건 뭐야? 폐품 집합소? 추가적인 고물의 수집. 이런 거 쓸데없는 공간 이런 데다 만들어놔야지. 뭐 하는 거지 여기?
I need to assign someone to this.
아, 사람들을 담당해줘야 되는구나.
Just find a nice spot of ground and plant whatever you've got. Anything fresh will be a great change for us.
Let's trade.
아, 저런 거를 사람들을 어떻게 할당해주지?
Remember to assign somebody to take care of the crops. They need looking after if we're going to harvest anything.
케이트 얘 아니고. 이런 거 사람이 필요해. 폐품 집합소. 사람 누구? 사람 없나? 누구? 아저씨, 아저씨야.
Nuka-Cola's the only thing I can drink that wakes me up.
아저씨 할 일 없잖아.
Otherwise, it's all hazy.
Hey, Sheffield. What do you think about coming to work for me?
저 새끼가 내 얘기하는데?
Thank you. It's like I can finally think straight.
Can we trade a few things?
어, 누카콜라 다시 뺏을 수 있나?
I gave up alcohol after settling down here. Doctor said I shot my liver.
다시 뺏었어.
I just need to trade gear with you.
뺏어도 되나?
Nuka-Cola's the only thing I can drink that wakes me up. Otherwise, it's all hazy.
사람 할당을 어떻게 해주는 거지? 자원은 어렵다.
I just want to trade a few things.
What's up?
뭔지 잘 모르겠지만 이거 집 지으려는 거는 끝도 없겠다. 라디오 방송조사 요거나 좀 할까? 하긴 돈을 좀 벌어야 되지. 일단 집 짓는 거는 <clears throat> 나중에 천천히 혼자서 하든가 해야겠다. 양곰님 어서오세요. 생각보다 집 뭐 짓는 게 되게 많더라. 어려워. 마네킹이네.
Playtime!
어어어!
Oh, me goddamn shotgun.
오, 뒤질 뻔. 아, 이 차 터진다 이거. 아씨. 아씨. 여기 차 터져. 차. 이 차 터지면 이거 큰일 나네. 케이트 어떻게 됐어? 와우. 오우씨. 자, 이제 트리니티 타워 일로 가야 되는데. 오우씨.
You wouldn't hit a girl, would ya?
가자, 가자. 여기다 총알 낭비할 시간이 없어 지금. 몰라. 스폰 난 들어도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넘기면 되지 뭐. 어차피 시간 지나면 까먹어서. 난 저런 거는 무관심이 답이야. Wow. Super mutant. 어디 잡을 수 있다. 딜이 좀 들어가나 보네 이제. 오.
Disappearing act. Huh?
What the fuck? 오, 이거 개 좋다. 이거 스킬 좋다. 이거 회장님이 알려주는 스킬 이거 찍어봤는데 이거 되게 좋다 이거. 오, 시간 느려지고 데미지 올라가고 완전 좋다. 체력을 좀.
Sometimes think you'll be any different.
뭔데? 어? 와, 잠깐만, 야. 와. 한 대 맞고 죽냐? 미쳤다. 한 대 맞고 죽어. 그냥 가야 돼, 케이트. 일단 돌아서 거의 다 왔네.
Someone there?
여긴가? 이 타워야, 설마? 그런가 봐.
Nothing there now.
아머요? 옷은 그대로인데?
You wouldn't be a girl, would you?
잡았다.
Over there! Get him!
케이트 왔다. 가자.
Hey, new one. Back the gear.
Let me know if you find some spare ammo.
오씨. 오, super mutant 고가라모? 그게 이제 옷을 좀 바꿔. 저 옷을 좀 바꿔야겠어. 지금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잠깐만, 지금 옷, 의류. 10에 5? 내게 훨씬 더 좋은데?
사실 옷을 뭘로 바꿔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수용소 전신 갑옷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 이건 입지도 못하네. 아니면 옷을 어디 가서 사야 되나?
Come on, baby! Show me what you've got! Here, I saved this for you. What the? Is that all you've got?
야, 이제 mutant 잡을 수 있어.
The jet will make you jittery.
그럼 어떤 아머요? 뭐가 다른 게 있나? 저장 한번 하고. 그 분리되는 거요? 근데 전신 갑옷 이거 입고 있으면 아마 오. 아, 옷을 그러면 그걸 다 구해야겠다.
Hey.
너 가지고 있는 거 있냐 혹시? 이런 거, 이런 거? 오른팔 오른다리 이런 거? 지금 내가 또 장착할 수가 있나?
Better be worth it.
이 위에다가? 안 되네 이건. 근데 이게 각 부위 방어력 5 이상이 돼야 되는데 그만큼 괜찮은 걸 제가 아직까지 본 적이 없어요.
Hey.
Point out what
<clears throat> 이거 다 가지고 있어라 내가.
you need and I'll get right on it.
그러게 갑옷이랑 그런 것도 한번 구하러 다녀야겠다.
You only kill the weakest of us. It only makes us stronger. If they cannot kill one puny human, they are less than nothing. You fight well for a human. Now die like one. My warriors are waiting for you.
야야,
Something's ghosting us.
Hey.
Sure, sure. Just keep your shirt on.
Get him.
Yep.
수류탄. 아, 너무 좁다 여기. 10시에 잤다고요? 그래, 아, 그 쪽지 봤어. 그 쪽지 봤어요. 차고했다고.
거의 12시간 넘게 주무셨구나.
You only kill the weakest of us. It only makes us stronger. If they cannot kill one puny human, they are less than nothing. You fight well for a human. Now die like one. My warriors are...
어. 야, 그거를 못 맞추냐. 야! 이 벙신. 참 존나 아프잖아. 잠깐만, 나 꼈어. 죽여라, 죽여라. 죽여, 죽여. 어, 잠깐만. 아, 이게 다 피했잖아. 아, 이 정도면 피했지. 그냥 10mm 써야겠다. 저거 너무했다. 어떻게 네 발 중에 한 발 맞추고 세 발을 못 맞추지?
You only kill the weakest of us.
<clears throat> 어제 6렙이었나?
It only makes us stronger. If they cannot kill one puny human, they are less than nothing.
그래요? 몰라, 나는 레벨이 잘 안 오르지 왜?
You fight well for a human. Now die like one. My warriors are waiting for you.
야, 수류탄은 왜 안 써?
Here, I'll save this for you.
오오.
Time to make a mess.
잡았다. 오, 졸라 세다, 야. 스팀팩도 없고. 어, 이거 체력 많이 올려주네? 여기 어디야?
You had your time, human.
오! 오씨!
여기 아직 내가 올 때가 아닌 것 같아. 나중에 오자. 아, 도대체 무슨 미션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다 미션들이 어려워. 원래 난이도가 어려워서 그런가? 아니, 그러니까 무기를 구해야 되는데 이 무기를 뭐 무기나 아머 이런 걸 어디서 구할지 모르겠어요. 무기? 별로 없어요, 무기도. 44mm 산탄총. 아, 산탄총이 있구나. 무기도 없고. 진짜 음악이 왜 이렇게 슬프냐. 진짜 버려진 기분이다. 여긴 뭐야, 여긴 또. 트리니티 플라자? 여긴 한번 가볼까? 여긴 뭔가?